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평화롭고 행복하길 바라는 선인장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직관을 따르다입니다. 살다 보면 굽이굽이 예상치 못한 장애물들이 나타납니다. 금방 쉽게 넘어설 수 있는 것도 있고 꽤 많은 시간과 노력을 요하는 좀 복잡한 것들도 있지요. 이럴 때 중요한 것은 결국 나의 마음과 직관을 따르는 것입니다. 물론 다른 이에게 상담하고 자문을 구해볼 수도 있고 작고 사소한 결정은 그들의 의견이나 충고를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정 내리기 힘든 인생의 중대한 일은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직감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야 합니다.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볼 수는 있지만 결국은 나 혼자 가만히 앉아 숙고해본 뒤에 내 마음이 내리는 결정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은 그 반대로 하지요. 중요한 결정일수록 타인의 의견에 더 비중을 둡니다. 결정장애 환자가 되어 갈등만 커지는 거지요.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잘 알고 내게 가장 관심이 많은 사람이 누구인지 아세요? 바로 내 자신입니다. 배우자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고 친구도 아니에요. 사람은 태생이 자기 자신에게 가장 관심이 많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 나를 위한 최종 결정은 내가 내리는 것이 맞습니다. 머리를 잘라야 할지 말지, 바지가 더 어울리는지 아님 치마인지, 다이어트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는 사소한 결정조차도 실은 나 혼자 내리는 게 더 간단해요. 옆 사람에게 물으면 답은 같습니다. 지금이 딱 좋아. 아무거나 다 어울려 라고요. 직관의 영어 표현이 참 재밌습니다. Intuition 또는 gut feeling인데요. 이때 gut의 의미가 뱃속, 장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직관은 뱃속 깊은 곳으로부터 오는 강한 느낌, 원초적인 느낌인 거지요. 이 느낌이 주는 메시지를 들으라는 겁니다. 스티브잡스는 스탠포드 대학교 졸업식 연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과 직관을 따르는 용기를 갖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 얽매이지 말고 그들의 목소리가 우리 내면의 진정한 목소리를 방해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며 직관력의 중요성을 역설했지요.
20살에 애플을 창업하여 시장조사보다는 직관으로 제품을 개발한 예술가적 마인드가 다분한 이였습니다. 오늘날까지도 누구보다 직관적이고 창조적인 리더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경영자가 논리보다는 직관력을 키우는 것이 최고의 덕목이라는 거지요. 이러한 직관력이 우리에게 선사하는 또 하나의 능력은 상상력입니다. 세상에 없던 것을 만들어내는 힘이지요. 하지만 사람들은 의외로 직관력이 주는 결과를 그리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런 느낌이 든다는 것 외에 근거가 빈약하니 쉽게 믿질 못하는 거지요. 중요한 과학적 원리나 세상에 나온 멋진 제품들은 주로 직관력에 의해 만들어졌는데도 말입니다. 불현듯 우리의 머릿속을 스치는 직관을 믿어보세요. 그 직관이 주는 지혜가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근사한 해결책을 던져주고 우리를 운명의 길로 이끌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학창시절에 시험 볼 때 어땠었나요? 모든 문제를 고민할 것 없이 다 자신 있게 풀면 좋으련만 꼭 헷갈리는 문제들이 몇 개씩 있습니다. 그러면 고민하다가 답을 찍게 되는데 심지어 이때에도 처음에 답이라고 생각했었던 것이 일반적으로 정답일 확률이 높다고 해요. 그런데 꼭 마지막까지 고민하다가 종을 치면 내기 직전에 답을 바꿔 많이 틀리잖아요. 우리의 gut feeling이 이미 정답을 가르쳐줬는데도 말이에요. 사고나 시각을 다투는 매우 위급한 상황에 처했을 때도 우리의 gut feeling을 따르는 게 낫습니다. 전적으로 안전요원의 말을 무시하라는 게 아니라 왠지 느껴지는 위험에 대한 나의 본능을 먼저 캐치해보라는 말입니다. 전에 큰 배 침몰 사고 때도 특별한 지시가 있을 때까지 방에 그대로 있어라고 선내방송을 했었는데 뭔가 위험을 느낀 이들이 그 방송을 무시하고 갑판으로 올라가서 살아나 생사가 엇갈린 경우가 좀 있었다고 하잖아요. 언제 어느 곳에서든 나의 안전을 책임져 주는 이는 결국 언제나 내 자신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이 논리는 들어맞습니다. 친구나 지인을 만나고 헤어져 돌아올 때의 그 느낌과 기분이 그 사람에 대한 내 감정의 진실입니다. 왠지 불쾌하고 편치 않은 감정이 계속 남는다면 그 관계는 아닙니다. 반면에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행복하고 유쾌한 감정이 은은히 남는다면 그 사람은 내게 플러스 기운을 주고 서로를 진정 위해주는 유익한 관계인 겁니다.
우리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먹을 때 먹기 전엔 좀 기대도 되고 기분 좋죠. 하지만 다 먹고 나선 어떤가요? 왠지 약간 후회가 되면서 뭔가 기분이 별로죠? 반면에 몸에 좋은 음식을 먹을 땐 어떤가요? 먹고 나서 뿌듯하고 건강해진 느낌까지 더해져 기쁘지요? 같은 이치입니다. 살다가 길을 잃고 헤매일 땐 내 마음을 따르세요. 건강하시고요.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